자, 그리고 대망의 파이널입니다. 케이티 롤스터 내전이자 현존하는 최강의 황제 곽준혁의 타이틀 방어전이기도 한데 그 타이틀을 방어하기 위해서 팀의 후배이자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황태자로 보이는 이 박찬화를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이 두 선수는 한치 앞도 물러설 수 없는, 그리고 물러서서도 안 되는 승부를 보여줄 것 같은 결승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왜었어요?
안녕하세요. 인터뷰하라고 열두 시까지 와라고 하던데.
누구 오나요 오늘?
오늘? 너 전화해.
찬화? 왜?
오늘 생일이에요, 전화.
아, 찬화 생일이야? 맞다, 그때 치어풀 있었지?
네, 오늘 생일이에요. 오늘 당일이 찬화 생일이기도 하고 그래도 그래도 옛 팀원이다 보니까 그래도 찬화한테 마음이 더 가는 것 같아요. 지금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이랑 똑같이 애가 참 밝고 했는데 네, 참 속이 많이 여린 아이.
우리가 좀 스케줄 잘 잡았네.
한 달 정도 더 덕현이 형이 말해가지고.
아, 맛있지, 맛있지.
아까 그 인터뷰 따로 뭐라 그랬어요? 그 퍼펙트 팀.
어떤 거요?
찬화.
찬화, 찬화 얘기.
찬화 저희 팀이었잖아요. 기억 안 나세요?
기억, 기억 안 나시나요?
아, 퍼펙트. 아니, 나, 나 무슨 소리냐 했는데 퍼펙트 뭐야, 뭐가 아, 아, 나 둘이가 조합이 퍼펙트라고. 그래서 이거 그, 그런 듀오가 생겼나 이래가지고. 아, 아니,
잊고 싶은 거 아니야, 보석이? 이미 기억에서 지웠어, 지웠어 지금. 기억에서 지웠어.
벌써 지웠어요.
그때 거기 있는 애들이 지금 다 챔십이에요.
야. 아, 그래?
어, 시경이, 찬아, 상익이 다 챔십이에요.
창익이요.
제가 그때 이제 시경이는 시경이도 시경이었고 찬아가 사실은 제가 본 재능 중에서 진짜 약간 와씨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때.
어.
내가 뭐 맨날 그랬잖아. 걔 뭐지? 어. 그리고 신기한 게 걔는 보면은 다 따라해요. 따라 따라하는데 진짜 몇 며칠이 아니야. 한 두 시간이면 따라해. 어.
어.
와, 그죠. 야, 신기하다 얘는 이랬는데. 찬아는 음, 굳이 따지면 찬아는 메시에 가려진 네이마르의 느낌이에요. 케이티 롤스터라는 팀을 사실 지금 지탱하고 있는 거는 박찬화예요. 시즌 원 때 어려울 때도 박찬화가 지탱을 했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박찬화가 케이티 롤스터라는 팀을 생각했을 때 박찬화가 떠오르냐? 사실은 아니에요. 씬에서 더 멀리 떨어지면은 박찬화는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보는 사람들이 박찬화의 기량을 알지만 아니면은 어, 곽준혁, 김정민, 김관형? 오, 박찬화? 유망주인가 보네라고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근데 박찬화 선수가 그렇게 순딩순딩한 친구는 아니에요. 분명히 자신만의 길을 걷고 싶고 자기도 증명하고 싶어 해요. 생각해보면 작년도 결승전이 끝나고 케이티 롤스터의 그 우승 이제 멘트를 얘기할 때 박찬화가 올해 조금 아쉬웠지만 내년에 자기가 다 박살내고 우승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박찬화는 그 약속 지켜서 지금 왔어요. 여기 같은 자리에 섰잖아요. 이번에는 본인이 우승할 수 있는 위치에 섰단 말이에요. 나도 그동안 많이 성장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무대가 아닐까.
어, 찬아 오늘 생일 아니야?
맞죠?
생일날 결승전 무대에서 일단 끝나, 끝나고 저기 케이크, 케이크 한번 불어야지, 찬아.
이미 생일 선물을 받았지. 저기 저기 결승 결승전이 이미 생일이지.
케이크 한번 불어야지 끝나고.
어디야?
야, 찬아, 그 발목 빠지지 괜찮아?
너 승점 왜 이렇게 높아?
야, 저기 그니까 야, 야, 그니까 맞잖아.
야, 나 진짜 승점이 개 많이 차이 나네.
구십삼 점인데 여기서 정민이 일 점 떴다고.
진짜 진짜 많이 떴다. 그 사 퍼센트야.
사 퍼센트야 너?
근데 장난 지금 우리 아빠도 준혁이 형 뽑을 듯.
야, 내가 내가 저, 저 찍는 거 끝난 거야?
네?
내가 찍어줄게.
끝나죠 이미.
너 우승해야지.
왜?
우승해야지.
아이씨. 저는 목표가 있다니까 이번 결승. 처음으로 결승에서 이제 할 건 한 번도 못 해봤으니까 결승에서.
할 거 하면 우승이지.
뭐 못하더라도 후회 없이 한번 할게요. 언제 올지 모르는 결승인데. 개인전 결승인데. 팀전 결승은 뭐 정민이 형 때문에 많이 오겠지.
못 가지. 형 승점 일 점인데.
찬아 인터뷰하니까 좋아하던데.
어.
자기 이제 드디어 찍는다.
<laughs>
뭔가 짠했어.
그런 얘기 많이 했어.
음.
자기는 맨날 그 누구 찍을 때 옆에 인터뷰나 한 마씩 한마디씩만 하고
상대로만 나오는
그렇네.
연기나 하고 자꾸
아, 그러네. 태연이랑 할 때도 이번에 메인이에요, 다?
메인인 적이 없다고.
그쵸?
이런 뭐 스포트라이트를 뭐 정민이나 준혁이가 다 가져가도 뭐 겉으로는 자기는 아 괜찮다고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저는 이제 개인마다 다 욕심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겉으로는 그렇게 말은 했지만 아마 속으로는 그래도 조금 아쉽거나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저번 시즌에 그래 나름 라운드 원에서 승도 많이 하고 이제 사 강까지 갔는데 제 다큐는 하나도 없고 저희 팀원 형들 것만 있어서 살짝 서운했습니다.
다큐 나오려고 결승까지 온 건가?
약간 이번에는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열심히 하려고 했던 이유도.
케이티라고 하면은 당연히 구황제, 현황제로 많이 불리우고 또 이제 지금 준혁이 형이 폼이 너무 좋고 정민이 형은 해왔던 게 있어서 제가 그래도 성적을 좋게 낼 때 이름 한 번씩 <laughs> 언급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케이티에는 박찬화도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지금의 박찬화? 어... 똑같, 똑같은데요?
아, 그래도 우리 일 년 동안 잘하긴 했다. 그래? 그러니까 결국 국내 리그도 우승했네.
제일 큰 거 하나 못 먹은 게 아쉽네.
에프씨씨?
두 개네. 너 아시안 게임이랑
이렇게 큰 걸 못 먹어.
그게 중요한 걸 못했어.
그러니까 별로네. 아끼 다시 한 게임을 했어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티대한테 졌어.
고수야?
동기부여라고 하면 곽준혁 선수는 사실 지금 되게 화가 났어요. 화가 나 있고 아무래도 가장 오랜 시간 공들였던 아시안 게임이 본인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결과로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많은 비판도 비난도 받았기 때문에 본인을 증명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몰두하고 있어요. 곽준혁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지스타 무대에서 자신을 증명하고 싶다. 이게 곽준혁의 지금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만큼 간결하고 강한 동기부여는 없어요.
나쁘지 않은 한 해였는데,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약간 딱 마침표를 찍는 듯한 느낌은 못 받았었어요. 그래갖고 이번 대회 우승을 하면서 뭔가 그런 좀 제대로 된 마침표를 좀 찍고 싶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정상에 남게 있지만 정점을 찍을 수 있는 선수는 단 한 명. 박찬화 대 곽준혁, 곽준혁 대 박찬화. 이공이삼 eK리그 챔피언십 시즌 투 대망의 파이널 결승전 지금 출발합니다.
그래서 뭐 서로 뭐 형들도 그냥 뭐 너네 편하게 해라. 사실 뭐 누구 한 명 그 편을 들기도 사실 그건 좀 아니잖아요. 사실은 형들이 동생들이 둘 다 결승 경기를 해야 되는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본인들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아 내가 우승해야지, 내가 우승할 거야, 이길 거야 이런 생각을 예, 하겠죠, 하죠.
자, 이공이삼 FC 온라인 eK리그 챔피언십 시즌 투 파이널입니다. 왕자가 될 수 있을지 박찬화, 그리고 고트가 될 수 있을지 곽준혁, 두 선수의 일 세트 경기, 경기 출발합니다. 자, 이미 케이티 롤스터의 팀 우승은 확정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두 선수의 대결에서는 명예도 걸려 있고요, 자존심도 걸려 있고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을 수도 있겠지만, 오, 자, 이게
잘 뚫렸죠?
자, 박스 안쪽 카지 나왔어요.
뚫려요. 반대쪽
그러니까
호나우두
호나우두! 역시 곽준혁!
길게 갈 수 있습니다.
올라왔죠. 피고 반대쪽
cutback각도 있고요.
중앙쪽 한 명 그리고 로드 굴리트!
굴리트.
늘려야 되는 타이밍도 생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굴리트가 박스 안쪽에 자리를 잡았거든요.
자, 바조인데요.
아!
역시 이것이 박찬화와 함께 있었던 로베르토 바조의 페널티킥 유도.
사실 준혁이가 선제골을 굉장히 멋있게 넣어서 어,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반대로 흘러갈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준혁이가 굉장히 급하더라고요. 골을 넣었음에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찬화가 잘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삼 대 삼인데 피구 달립니다.
와!
피구 달려요.
네!
루이스 피구 속도가 빠르죠? 빠르죠?
드리블로 돌파가 가능한 박찬화!
자, 열리죠.
피구!
배가! 야, 이거 볼 지키면 박찬화 일 세트 승리죠!
이렇게 세트 종료. 스코어 삼 대 이. 왕좌의 자리를 노리고 있는 박찬화가 황제 곽준혁을 꺾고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이번 시즌 곽준혁에게 첫 패를 안겨준 유일한 선수가 박찬화입니다.
첫 번째 패배 비수로 꽂은 것이 팀의 동료이자 팀의 동생인 바로 박찬화였습니다.
참, 스포츠와 e스포츠를 통틀어서 무패 우승이 얼마나 어려운지, 왜 인빈시블 아스날이 지금까지 주목을 받고 있는지, 곽준혁조차도 하지 못하는 게 무패 우승이라는 걸 박찬화가 직접 증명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오 판 삼 선이다 보니까 뭐 충분히 뭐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했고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아, 이걸로 인해서 무패 우승은 깨졌네? 뭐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준혁이 형이 조급해하는 게 보였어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이렇게 과감하게 했던 선수가 아닌데 과감하게 하니까 살짝 당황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과감하게 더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 잘하는 사람한테.
수비가 상대가 곽준혁이기 때문에 사실 실점을 안 한다는 것은 불가능할 거고 어느 정도의 실점을 각오하면서 나오고 있는 자신감의 수비가 있어요.
어, 레앙인데요, 레앙인데요, 레앙!
하파엘레!
레아 뒤쪽. 어. 자, 레앙의 쇄도를 그래도 곽준혁의 집중력 있는 수비가 막아내는데 아직 공격 자체가 끝나지 않았어요.
네.
바조의 드리블 엄청나게 유려하고요.
바조 비었죠?
박찬화 특유의 힐투볼로 그리고 face-up을 통해서 상대방의 컷에 손해를 받고요.
피구 그리고 비에이라까지 아직 안 끝났어요.
어!
계속해서 끝나지 않는 박찬화의 공격.
아, 이것도 네, 파울 얻어내는 박찬화 선수죠.
어!
네.
자, 삼, 사 위전에서도 비슷한 위치에서 강준호 선수가 제라드로 결정을 지었었던 바가 있거든요.
하나요, 로드 굴리트!
꺾어내고 굴리트.
굴리트! 박찬화!
박찬화가 웃습니다. 곽준혁도 웃어요. 두 선수 웃음의 의미는 다릅니다. 스코어 사 대 일을 만드는 박찬화.
네,
제가 오늘 느낌대로 뭔가 하자 해서 그냥 바로 옆에 줬거든요. 마침 또 굴리트 선수가 있어가지고 슈팅을 때렸는데 그래도 운 좋게 상대 선수 맞고 들어가가지고 아, 이거 진짜 되는 날이다. 더욱더 자신 있게 했던 것 같아요. 그 골이 들어가면서.
저지를 한번 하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휘슬리면서 이 세트도 종료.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드는 박찬화, 곽준혁을 궁지로 몰아세웁니다.
지난 시즌 일에서의 삼, 사 회전 승리가 절대 요행이 아니었다는 것을 박찬화 선수가 결승전 일, 이 세트의 경기력과 경기 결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졌을 때요.
위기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고요. 물론 패패승승승이 가능하긴 한데 어, 이거는 쉽지 않겠는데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거는 뭔가 이런 양상 말고 좀 다른 양상으로 좀 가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세트 졌을 때 좀 전술을 좀 바꿨던 것 같아요.
파이널 매치 삼 세트입니다. 박찬화가 그대로 왕좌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단 일 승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곽준혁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박찬화 대 곽준혁의 삼 세트 경기 출발합니다.
시작이 진짜 중요한 곽준혁 선수입니다.
그렇죠.
사실 근데 일 세트, 이 세트 때 다 선취 득점에 먼저 성공했던 쪽은 곽준혁 선수긴 하거든요.
네, 아자레요.
아자르, 아자르
아자!
오티더블유 아자레.
열려요. 반대쪽도 비어있고요.
반대각
테오가 있거든요.
자,
반대쪽 아직
개오리가
하지! 여기서 여기서 이게 막히는 곽준혁.
이게 안 들어가요.
네.
그런데 슈팅 찬스가 거의 나오지 않거든요.
어, 앙리!
또 골대, 또 골대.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곽준혁 헤더, 앙리의 헤더가 골대를 맞고 옆쪽으로 빗나가 버리고 맙니다.
네, 옆 곽준혁 선수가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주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어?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반대로 바조는 박스 안쪽 진입이 됐죠.
자, 열려요. 이게 열려요.
비에이라 레아 골!
레아! 위기 뒤에 기회는 박찬화의 것입니다.
곽준혁의 헤더는 골대를 맞고 박찬화의 슈팅은 골망을 흔듭니다. 일 대 영 박찬화.
박찬화 선수 무섭도록 냉정하네요.
이제 이 세트 끝나고 이제 전술을 좀 바꿨었거든요. 그래갖고 좀 초반부에 어 이게 좀 그래도 통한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도 제가 계속 밀어붙였는데 거기서 이제 골이 안 들어갔잖아요. 근데 뭐 그것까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오히려 먹히니까 야, 이거 진짜 오늘 좀 안 되는 날이네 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골대 자꾸 맞고 들어갈 게 안 들어가고 안 좋은 타이밍에 먹다 보니까 이건 끝났다라는 생각을 했죠.
이 대위기에서 남은 시간 동안에 빠르게 동점골을 넣어야 되는데 박찬화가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이 집중력은 더 이상 실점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찬화 선수가 역대 보여줬었던 것 중에 가장 고점의 경기력이 오늘 나왔어요.
네, 그렇죠.
그것도 곽준혁을 상대로. 뜨면 또 팔십 분이거든요.
그리고 또 올라가요. 피구를 통해서 올라갑니다.
피구, 피구.
삼 대 삼이에요.
반대쪽 굴리트 뛰고요.
반대는 굴리트가 있죠.
그렇죠.
위쪽에 레앙도 있어요.
빨라요, 빨라요.
피구 뒤쪽 빠져.
자, 빠져! 박찬화, 박찬화, 박찬화!
박찬화가 웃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정말 박찬화 선수 오늘 경기력은 무자비하다라는 표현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뺏겨요.
아,
박찬화 자신감이 붙습니다.
굴리트 열리죠?
마지막 파워슛
굴리트요.
자, 굴리트,
굴리트.
가나요?
굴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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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트!
굴리트.
콜레트
삼 대 영 박찬화!
쐐기골을 터뜨리는 박찬화, 드디어 본인의 왕자의 자리에 직접 올리기 직전입니다.
사실상의 우승을 확정짓는, 그리고 본인의 생일을 자축하는 박찬화의 득점이 터집니다. 추가 시간.
성공하면 바로 우승이죠.
자,
수비 성공, 박찬화!
자, 이공이삼 FC 온라인 eK리그 챔피언십 시즌 투 부산에서 트로피 드는 우승 박찬화입니다.
정말 압도적인 경기력, 황제 곽준혁을 상대로 팀 내 막내에서 이제는 그들의 그림자를 벗어나 당당하게 정상에 올라서는 박찬화입니다.
자, 곽준혁, 김정민, 김관형 이런 선배들 사이에서 박찬화는 언제나 들러리 같은 역할만 했었는데 이제 박찬화는 주인공이고요. FC 온라인 당당한 왕자의 자리를 완벽하게 가져왔습니다. 자, 이공이삼 eK리그 챔피언십 시즌 투 우승 케이티 롤스터의 박찬화입니다. 자, 박찬화 선수의 트로피 세리머니도 귀여워요.
마스코트예요.
저런 귀여운 얼굴로 무자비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때는 진짜 제가 딱 어느 순간 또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뒤에 제 이름 걸려있고 그때 우승하니까 이거 사람들 제일 많은 앞에서 우승하고 뒤에 내 이름 보니까 이게 좀 실감이 나는 거예요. 아, 진짜 우승 내가 했구나. 이 스포트라이트 받기 위해 열심히 했던 저한테 고생했다고 말해주는 그때 느낌이 딱 들었어가지고 약간 그때 살짝 감정이 벅차올랐거든요. 근데 또 이제 상대가 준혁이 형이고 또 같은 팀이 우승했으니까 그래서 좀 숨기긴 했는데 그땐 좀 벅차올랐던 것 같아요. 제 자신한테 뭔가 진짜 고생했다고 말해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것 같아서.
어 일단은 사실 찬화를 그동안은 좀 그냥 저의 친한 동생, 그냥 같은 팀 동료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경기를 해보고 느꼈습니다. 아, 정말 잘하는 선수구나. 그다음에 아, 이런 거를 느꼈기 때문에 좀 앞으로는 찬화한테도 배울 것도 좀 배우면서 더욱더 좀 좋은 선수가 돼야겠다라는 좀 감정이 느껴진 것 같아요.
박찬화 선수는 좀 인정하게 됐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죠?
어, 네, 맞습니다.
이번에 찬화를 결승전을 하면서 어, 그래도 찬화가 여태까지 많이 성장을 했고 우리 팀에 와서 그래도 되게 좋은 선수가 됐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갖고 앞으로 박찬화라는 그냥 동생 말고 박찬화라는 선수도 좀 인정을 하면서 배울 건 배우고 조금 더 팀적으로 호흡을 맞춰 나가면은 저희 팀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걸 바라거든요, 사실. 스포트라이트는 준혁이 형이 받아도 돼요. 근데 어, 박찬화 쟤도 근데 잘하던 애 아닌가? 케이티 세다! 이런 느낌을 저는 원하거든요, 항상. 그냥 준혁이 형이 잘할 때 나도 옆에서 잘해줘가지고 이 형이랑 서로 같이 좋은 모습 보여주면 준혁이 형 옆에 내가 있다라는 걸 사람들한테도 각인시킬 수 있어가지고 이번 계기로 더 열심히 준혁이 형을 같이 달려보려고 생각하고 있긴 해요. 케이티에서 이 박찬화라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증명해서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준혁이도 없는 거네.
어.
그 멘트 준혁이 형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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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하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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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아니, 방금, 진- 방금 진짜 암살이었어. 진짜 암살이었어.